오늘 일동제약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 거래량이 한 700만 주 정도 터졌고 시가총액이 최근에 했던 종목 중에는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거의 한 1조에 가까운 그런 종목이죠. 그죠? 매출액 보시면 6천억 이상 넘어가는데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최근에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계속 적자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난신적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는 향후에 회사가 어떠한 플러스적인 요소가 나오지 않고서는 주주에게 환원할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매출 나는 다른 회사에 비해 가지고 주당 배당금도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리고 부채 비율 상당히 높고 BPS 자체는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PBR 이런 것들이 거의 1이 평균적인 건데 2까지 올라가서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일동홀딩스가 34% 정도 가지고 있지만 뭐 주변에서 그게 뭐 다가오지 않는 그런 모습이에요.